이건... 이건 도대체 무슨 게임일까요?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절벽에서 빠져나오는 빨간 셔츠의 소년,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그는 어디론가 향하며 달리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자 보이는 것은 트럭 안에 가득 사람들이 실려 어디론가 향하는 모습이었죠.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던 소년 앞에 하얀 가면을 쓴 추격자들을 보게 되죠. 손전등과 총을 가진 그들을 조심스레 피해 나아가지만 추격자들은 사람을 보면 물어뜯는 개를 풀며 소년을 쫓게 됩니다. 개에게 잡힐 뻔한 소년은 가까스로 탈출하고 숲을 통과하던 소년은 추격자들에게 발각되어 추격전을 펼치게 되죠. 겨우겨우 위기에서 도망친 소년은 옥수수밭을 지나가며 구더기 같은 기생생물에 감염된 돼지와 돼지 시체들이 널브러진 너저분한 농가를 발견합니다. 기생충에 감염된 돼지는 소년을 공격하고 돼지를 유인해 벽을 부수어 농장 안으로 들어가는 소년. 안으로 들어가자 이상한 기계 헬멧이 천장에 매달려 있었고 배경에는 의식을 잃은 것 같은 사람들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힘이 빠진 돼지를 데리고 다가와 기계 헬멧 장치에 다가가자 그 순간 배경에 있던 사람들이 소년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었죠. 기계 헬멧 장치는 정신조종장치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을 이용해 앞으로 나갈 길을 만든 소년. 장치를 벗자마자 사람들은 다시 죽은 것 마냥 기운을 잃어버리는 특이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농장을 벗어나자 앞에는 아까 트럭에 실려있던 사람들이 자아를 잃은 듯 일렬로 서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자 도시가 펼쳐졌고 저 멀리 도로에는 사람들이 고개를 푹 숙인 채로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일렬로 어디론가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죠. 소년은 누군가를 감지하면 전기 쇼크로 죽이는 기계들을 피해 전진합니다.
나무 바닥이 무너져 내리는 바람에 사람들 사이로 떨어지게 된 소년. 그는 다른 사람들의 걸음걸이와 행동을 흉내내며 조심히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제품에 결함이 없는지 확인하는 듯 자아를 잃은 듯 걸어가는 사람들을 구경, 그리고 체크하는 하얀 가면을 쓴 사람들. 감시자들이 데리고 있던 개가 소년을 알아차리고 소년에게 달려듭니다. 개에게서 겨우 도망친 소년은 잠수정을 차고 돌아온 관리자를 보게 됩니다. 두 명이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 몰래 잠수정을 타고 물 밑으로 돌아간 소년. 어디서 어떻게 배운 건지 잠수정을 능숙히 조종합니다. 물 밑을 탐색하던 소년은 바닷속을 헤엄치는 무언가를 보게 되는데요. 긴 머리를 늘어뜨리고 물속에서 소년을 발견하면 죽이려고 하는 물귀신을 만나게 됩니다. 잠수정의 불빛을 무서워하는 물귀신, 불빛으로 물러서게 하며 소년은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죠. 물귀신을 따돌린 소년은 수면으로 나오게 되고 이번에 도달한 거대한 건물. 그곳에서 추가적으로 열아홉 명의 사람을 모아야 되는 문을 발견합니다. 건물을 탐색하며 일꾼들을 모아나가는 소년. 결국 문을 여는 데 성공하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번에 도달한 구간에서는 엄청난 굉음과 함께 충격파가 발생하는 구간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조심히 보호하지 않으면 충격파로 몸이 박살나버리는 위험한 상황. 소년은 벽에 붙어 충격파에 노출되지 않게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다행히 건물 안으로 들어와 한숨 놓으며 엘리베이터를 탑승해 내려가던 도중 위험한 상황에서 다행히 생존한 소년은 앞을 나아가던 도중 물탱크 안에 물귀신 아이를 또다시 보게 되죠. 물귀신을 피해 또다시 앞으로 나아가던 도중 쇠사슬을 붙잡고 위로 올라가려 하는데 물속에서 물귀신 아이에게 잡힌 소년은 결국 물속에서 익사하고 말죠. 물귀신 같던 아이는 소년이 죽은 것을 확인하고 소년에게 노란색 장치를 붙여주고는 사라집니다. 물속에 가라앉으며 물고기밥이 되려던 그 찰나, 소년은 다시 깨어납니다. 이제는 어찌된 영문인지 물속에서 숨을 쉴 수가 있게 되었죠. 도착한 장소에는 어째서인지 물이 위에 있지만 떨어지지 않고 사람들이 거꾸로 매달려 있는 곳이었죠. 물 위로 들어가는 소년. 여기에 매달린 사람들은 뭔가의 실험체로 보였습니다. 물속 기계장치를 열고 들어간 장소는 의지가 없이 감금된 사람들을 어디론가 이동해 나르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실험 장소를 발견한 소년. 그는 실험을 사냥하던 사람들이 사라지자 물 장치를 이용해 실험 당하고 있던 사람들을 밑으로 내려 자신이 조종하게 됩니다. 물귀신이 자신에게 장착했었던 장치 때문인지 헬멧 없이도 사람들을 조종할 수 있게 되었죠. 조종한 사람들을 이용해 마지막 건물로 도달하는 소년. 사 번 건물이라 쓰여진 이곳에서는 거대한 연구실이 보였죠. 여기서 연구자들을 발견한 소년, 뭔가를 실험하고 연구하는 듯한 행동을 하는 그들은 거대한 어항 안쪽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소년은 연구실을 떠나 그 어항 안에 있는 것을 보기 위해 직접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어항 속에 들어갈 때의 충격으로 소년의 옷이 벗겨져 알몸 상태가 되고, 그곳에서 소년이 본 것은 몇십 명의 인간이 체력처럼 짜부러져 달라붙어 있는 융합체였습니다. 융합체에게 붙어있던 장치를 떼어내던 도중 융합체가 소년을 잡아 끌어들이는데 소년 또한 그 융합체에 달라붙어 하나가 됩니다.
융합체는 거대한 몸집과 힘으로 연구실을 부수고 날뛰기 시작합니다. 이 거대한 건물의 사장실로 도달한 융합체. 겁에 질린 그를 보고서도 상관치 않고 결국 바닥에 깔려 죽이고 탈출을 위해 앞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연구원들은 융합체를 두려워해 거리를 두긴 하지만 계속해서 탈출을 도와줍니다. 그들이 유인한 곳으로 가자 많은 연구원들이 상자를 달아놓고 융합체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상자를 집으려던 순간 구멍으로 떨어지는 융합체. 물속에 떨어진 그 상황에서도 융합체를 주시하는 연구원들. 겨우 물을 탈출해 나와 앞을 보자 여기 나무벽으로 돼 있는 것을 발견한 융합체. 나무벽으로 돌진해 부수어 드디어 밖으로 나옵니다. 가파른 언덕을 타고 풀숲 너머로 떨어진 융합체는 얕은 빛이 비추고 있는 물가까지 굴러갑니다. 융합체는 죽은 듯 그곳에서 꿈틀대기만 할 뿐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렇게 게임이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인사이드는 림보를 제작한 플레이데드 개발사에서 이천십육 년에 발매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여러분 모두들 엔딩을 보고 놀라셨을 거예요. 뭔 내용인지 전혀 관련이 없이 툭 끊어져 버리는 게임 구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게임 자체가 대사와 음성이 하나도 없고 제작사들도 스토리에 대해 전혀 상세하게 언급 및 설명해준 바가 없어 해석이 여러가지로 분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 유명한 해석 두 가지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숲속 바위 위에서 소년이 나타나며 추격자들을 피해 도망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소년은 쉬지 않고 계속 달려가고 세상에 대한 이해가 상당하여 여러 장치를 바로 사용하고 잠수정까지 능숙하게 조종하는 듯 뭔가 목적이 확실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인사이드 게임 이천십육 년 트레일러에서 연구소들을 계속 보여주는데요. 그 중에 혼자 고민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융합체를 바라보는 생각에 잠긴 듯한 연구원이 있습니다. 연구원이 융합체에 뭔가 연민을 느껴서 탈출시켜주려고 노동자 중에 몸집이 작은 아이를 선택하여 연구소로 침투시켰다는 해석입니다. 제목이 인사이드인 것이 내부자라는 것으로도 해석이 되며 이 연구원은 소년을 조종하고 있었고 융합체가 탈출한 다음부터는 이 연구원이 정신조종장치를 벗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실제로 게임의 시크릿 엔딩을 보려면 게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 정신조종장치를 파괴하고 옥수수밭 중간에 숨겨진 지하실로 가서 문을 열면 앞쪽에 헬멧에 연결된 모니터들과 전기선이 보이는데 전선을 모두 뽑아버리면 실내의 모든 전기가 나가며 소년은 서서히 의식을 잃습니다. 소년도 다른 기운 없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무릎을 꿇고 고개를 풀썩 수그리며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소년의 정체도 사실 누군가가 조종하는 인형이나 다름없는 존재이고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것이 그 연구소 내에 있는 연구원이라는 해석입니다. 융합체는 엔딩 그대로 탈출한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탈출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입은 상처의 피해가 누적되어 죽었다는 설, 탈출 실패설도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모두 실험의 일환이었고 후에 탈출한 것조차 사실 실험 세트의 일부분이라는 설이에요. 근거로는 융합체가 된 후에 실험실을 탈출하다가 밑으로 가라앉는 장면이 있는데요. 융합체가 내려앉은 곳은 원형 디스플레이 전시관인데 그 모습이 엔딩의 배경과 거의 흡사합니다. 심지어는 햇빛이 비치는 곳도 동일해요. 연구원들이 일부러 소녀를 풀어주어 어떻게 행동할지를 실험하며 감축했다는 이 가설은 실제로 융합체가 탈출하려 하자 문을 열어주거나 장치를 만져주는 등 해석도 많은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이 경우 게임 이름과 같이 인사이드, 즉 내부, 아직도 주인공은 탈출하지 못하고 안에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마지막 탈출구가 나무로 되어 있어 마치 세트장과 같다는 것도 이 설의 근거기도 합니다. 인사이드는 이 밖에도 엄청나게 많은 가설과 해석이 아직도 오고 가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후속작도 존재하지 않고 제작사가 일절 언급이 없으니 해석은 저 그리고 여러분 모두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해석을 하고 계신가요? 거대한 프로젝트에 휘말린 소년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인사이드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